다시 왔습니다. 루센입니다.
로지입니다.
벌써 2월이군요.
그렇습니다. 2월입니다. 2월이라고요.
왜 자꾸 2월을 강조하시죠? 왜 자꾸 2월을 강조하시죠?
콩돌입은 아니고 전 아주 스고이하고 엘레강트하고 엔터테인먼트 한 생일 선물을 기대하는 중입니다.
선생님?
예를 들면 트윈터보 피규어라던가.
너무 비싸잖아. 제 통장 잔고도 생각해주시죠?
에이, 그 정도도 못해주나?
가격대가 맞아야 제가 해주던 말던 하지 않겠습니까?
아무튼 고저스한 선물 기대하면서 탐구나 시작해보죠.
그러죠. 모두 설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아직 프리코네 새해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탐구할 캐릭터는 카스미 새해입니다.
厄払いも名探偵にお任せさ。
뉴스미는 화속성 후열 마법 딜포터인데 일단 서포터라고 합시다. 나나카 앞 수스미 뒤 위치에 있죠.
딜포터면 딜포터지 일단 서포터인 건 또 뭐예요?
뉴스미가 딜 스킬이 있긴 한데 딜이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 건 아니라서요.
그렇군요. 과연 원본만큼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는 캐릭터가 될 것인가?
지금부터 한번 알아봅시다. 뉴스미의 1스킬은 가장 마법 공격력이 높은 아군 한 명의 TP를 소회복합니다. 그리고 그 캐릭터를 중심으로 한 범위 내 아군 전원의 마법 공격력을 중상승시키죠. 아군과 적의 수에 따라 이 스킬의 효과량은 최대 10명분까지 상승합니다. 이 스킬은 자신을 중심으로 한 범위 내 아군의 마법 공격력을 중상승시키고 전방 범위 내 적들에게 마법중 데미지를 입힙니다. 이 스킬 역시 아군과 적의 수에 따라 이 스킬 효과량은 최대 10명분까지 상승하죠.
스킬들이 다수 전투를 상정하고 구성되어 있네요.
EX 스킬은 전투 시작 시 자신의 마법 공격력이 중증가합니다. 5성을 올리면 대로 바뀌죠. 그럼 유버는 어떤지 볼까요?
さあ行こう、ジョシ君。新年祝いだ。ニューディスカバリー。
뉴스미의 유버는 전방 범위 내 모든 적에게 마법중 데미지를 주고 자신을 중심으로 한 범위 내 아군의 HP를 중회복하고 마법 공격력을 특대 증가시킵니다. 유버 역시 아군과 적의 수에 따라 마법 공격력 상승량과 데미지가 최대 10명분까지 상승합니다.
컨셉은 확실하네요. 스킬하고 유버 둘 다 10명이 되냐 안 되냐의 싸움이라니.
이렇게 범위 지원과 TP 회복 효과 덕에 뉴스미는 클랜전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뉴스미의 장점, 어떤 게 있나요?
가장 눈에 들어오는 캐릭터 수에 따라 효과량 증가부터 보죠. 아군과 적의 캐릭터 수에 따라 마법 공격력 버프, 유버 데미지, TP 회복량이 늘어납니다. 범위에 제한을 둔 것도 아니고 인원수만 채우면 되죠.
늘어난다는 말만 들으면 잘 모르겠는데요.
그래서 표로 가져와 봤습니다.
역시 이렇게 보여줘야 이해가 잘 되죠.
그것 말고도 가장 마법 공격력이 높은 아군에게 TP를 채워준다는 점과 유버로 전체 회복이 가능한 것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런데 궁금한 게 있습니다. 아군과 적 캐릭터 수의 총합에 따라 효과량이 증가하면 아레나가 더 쓰기 좋지 않나요?
스킬들만 보면 맞는 말입니다. 문제는 뉴스미가 없는 게 있죠?
버프하고 딜은 있는데?
아! CC기 같은 디버프와 저격형 스킬이 없네요.
그렇습니다. 원본 캐릭터가 가지고 있던 속박이라도 들고 왔으면 모르겠는데 안 들고 왔네요.
그러면 클랜전은요? 멀티타겟 클랜 보스는 조건에 해당이 안 되나?
됩니다. 그런데 타겟 5개 나오는 클랜 보스 본 적 있나요?
보통 2개 아니면 3개죠.
이러면 고점도 안 나올 뿐만 아니라 마법파티 고점은 그냥 뉴스미 빼고 유네카 넣는 게 더 편합니다. 심지어 속성 패치 후 멀티타겟 보스는 그냥 물리파티를 내려가는 게 더 편하죠.
전용 장비로 해결을 해야 할 것 같긴 한데 1스킬에 추가 효과가 달리는 게 제일 괜찮은 선택지로 보이네요. 디버프를 달아주던가 아니면 괜찮은 CC기를 달아주던가.
1월 9일 일본 서버에 뉴스미의 전용 장비가 출시되었습니다. 뉴스미의 전용 장비 신춘 복남어 내마는 마법 공격력, 마법 크리티컬 스탯을 추가로 받고 이제 마법 공격력을 중상승시키고 마법 공격 시 크리티컬 데미지를 소호 증가시키는 효과가 추가됩니다.
여기서 딜 늘려주는 선택을 한다고요? 적을 약하게 만들지 못하면 내가 강해지면 된다는 거니 맞는 것 같긴 합니다만 많이 이상한 결론인 것 같습니다.
딜이 부족한 편이었으니까 잘못된 선택지까지는 아닙니다. 하지만 결국 CC기나 디버프가 없는 건 좀 아쉽네요. 차라리 이 둘 중 하나가 추가됐으면 좀 괜찮지 않았을까요? 정리하면 뉴스미는 마법 파티에서 쓰이는 딜포터입니다. 기본적으로는 다른 범위 attacker와 조합해서 멀티타겟 클랜전에서 쓰일 수는 있지만 이래저래 하자가 좀 많은 건 많이 아쉽습니다.
그러면 뉴스미는 누구와 같이 쓰기 좋을까요?
뉴스미와 같이 쓰기 좋은 캐릭터는 유마레, 수마오, 펜카리오입니다. 아직 나오지 않은 성라엘과도 쓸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뉴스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참 아쉽네요. 이론상 최강인데 그 최강 포텐셜을 내기에 너무 제약이 많아요.
어쩌겠습니까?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클랜전 세상인걸요.
씁쓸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나올 캐릭터는 누구죠?
뉴이어가 끝나면 뭐가 오는가? 바로 주년 시즌이 온다. 주년 시즌을 맞아 아스트랄한 힘을 얻는 소녀들이 to be continue! 이상으로 뉴스미 탐구 영상이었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탐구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유센이었습니다.
로즈였습니다.
생각해보니 작년에 내가 마리앙 사줬었잖아. 이번엔 좀 소소한 걸 받아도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나는 노엘담에 선물 줬잖아.
아무튼 선물은 좀 더 생각해보겠다.
이번에 선물이 구리거나 함정카드면 올해 니놈의 생일 선물은 미리 정해놓을 것이란 걸 알아둬라.
전설 물거복은 아니지?
맞는데?
내가 진짜 너에게 뭔 원수라도 졌냐?